이거 배송 왔네요. 각설탕. 아, 그 타, 타르, 타르코프 각설탕이죠. 어, 봐봐. 타, 타르코프 각설탕. 공식으로 파는 거 맞아요가 아니고, 타르코프에 파는 게 아니고, 타르코프에 나오는 아이템이 실제로 러시아에서 팔고 있는 음식 같은 것들을 패러디해가지고 들어가 있어요.
나 사는 마을에 러시아 식료품점 있는데 거기서 타르코프 연유나 스프렛 통조림 팔더라. 살까 말까 심각히 고민됐음.
그러니까 그 타르코프 음식들 보면 그 실제로 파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있는 것들 약간 페, 패러 질로버스 뭐 이런 걸로 패러디해서 올리고. 아, 그것도 보여줄게. 오늘 타르코프 아이템 특집. 러, 러시아 MRE. 요거 MRE. 아니 근데 이거 보낸 사람이 판매자 이름이 저거야. 러시아 MRE 파는 사람. Hi, my name is 니키타 and Exclusive Bay. 고마워요 니키타. 아무튼 요거는 이제 집에서 먹을 게 아니고 뭐 캠핑 가거나 아무튼 밖에 나가면 먹어보려고 해요. 재놨다가. 아무튼 어, 실존하는 아이템들이 타르코프에 많습니다.
타르코프 음식 리뷰할 때 카메라 일 인칭 시점으로 해서 먹어주세요.
아 임마 내가 다 알아서 할 건데 임마. 아, 그 또 그렇게 먹으면 어, 내 아이디어 듣고 그렇게 했네 막 이러려고. 임마, 내가 먼저 할라 그랬어. 그러니까 MRE 같은 경우는 맛있게 만들면서 그 보존성을 높이려고 하는 거인데 맛, 맛 일부러 맛없게 만드는 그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맛있으면 빨리 없어지니까 이건 이제 물 위에서 뭐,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존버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이러니까 이제 무조건 그냥 칼로리만 채우기 위해서 맛없어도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이런 것들은 일부러 맛없게 만드는 부분인데 MRE 같은 거는 맛있게 만들려고 하지만 그렇게 이제 보존성 높게 만들면서 맛있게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제 그런 식으로 맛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 그렇잖아. 그 음식이라는 게 전투 시에 사기에도 엄청나게 영향을 끼칠 건데 맛없는 맛 먹으면 싸우는 사람들이랑 맛없는 거 먹으면 싸우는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맛있는 거 먹고 싸우는 사람들이 더 열심히 잘 싸우지 않을까요? <laughs>
맛없으면 적군 식량 약탈하려고 더 열심히 싸우지 않을까. 애초에 사기가 떨어지니까 의미는 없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저런 거겠죠. 나쁜 상황이라도 뭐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라면서 뭐 정신승리할 수 있겠죠. 뭐. 야 이거 어, 일부러 뺏어 먹으라고 이렇게 그지같이 준 거니까 열심히 싸워야겠다라면서 막 참 열심히 싸우겠죠. 그러니까 그 본인을 그 지휘관에 놓지 말고 일반 병사에다가 놓아봐. 아, 어떻게 했을 때 내 사기가 더 높아질까? 오, 우리 거지 같으니까 존나 열심히 싸워. 쟤들 다 때려 죽이고 저 뺏어 먹어야겠다 하면서 사기가 높아질지. 왜 자꾸 그 본인을 높은 자리에 놓는 거야? 너는 그 위에 못 올라가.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는. 그냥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전투식량이 맛없어야 될 이유는 별로 찾기가 힘들다는 거지. 근데도 이제 맛없으니까 왜 이렇게 맛이 없는가를 고찰하다 보면 이제 별의별 생각을 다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먹어보니까 맛이 없으니까 이거 이거 일부러 이렇게 만들지 않아서 이렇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것만 봐도 명백하게 드러난 부분 있잖아. 삼 분 요리만 봐도 그냥 우리들이 맛있게 먹으라고 파는 거지만 그것조차도 맛이 존나 떨어집니다. 그냥 해먹는 것보다. 그 레토르트로 나온 것들은 무조건 맛이 떨어지잖아요. 그냥 저는 그 과정인데 이제 그게 어떤 이제 군납도 되고 그냥 주는 대로 먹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수준을 올릴 생각도 못하고 이러니까 이제 우리는 맛있게 만들었음, 어, 너희가 맛있게 안 먹는 거임, 뭐 이렇게 되는 이제 또 환경이다 보니까 이제 저런 저는 그런 결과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맞아요. 저는 저는 전투식량 좋아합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전투식량 좋아해요. 그냥 한 번씩 먹으면 신기하고 좋아요. 그 롯데리아 저거 뭐야 군대리아 저거 나왔을 때도 전 맛있게 먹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아, 그리고 딴 게 아니고 저 훈련소 가서 군대리아 나오면 진짜 침 흘리면서 그 막 두 개 세 개씩 먹었습니다. 더 먹었어요 저는. 군대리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온갖 방법으로 다 만들어 먹었어. 계란 하나 그 저기 뭐야 삶은 계란 주잖아. 그 삶은 계란 스프에다 으깨가지고 스프에다가 그걸로 약간 그 크림 페이스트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빵에 바르고 <laughs> 그 위에 패티 올리고 잼 바르고 양배추 샐러드 딱 얹어가지고 야무지게 싸가지고. 어.
한국군 전투식량이 여러 개임. 이형은 내 삶에 먹어본 것 중 최악이고 삼형은 나도 맛있게 먹음.
저는 좋아하는 게 그거예요. 비빔밥, 잡채밥 하고 김치볶음밥 같은 거 있던데 그 두 개는 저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그 엄청 옛날 거 있거든. 콩자반 들어간 거. 콩자반하고 잡곡밥, 그 다음에 햄 소세지 볶음? 뭐 이런 거 있거든. 소세지 야채 볶음 들어있어가지고 딱 달라붙은 거 있는데 아, 그건 좀 힘들긴 하더라. 약밥 같은 거 먹는 그런 느낌이고. 어. 그리고 초코볼도 존나 이상해. 난 무슨 그 플라스틱 공 같은 거 들은 줄 알았는데 그게 초코볼이더라고. 이상하게 그 땡글땡글한 존나 그 불량식품 같은 초코볼 들어있고.
내가 최악이라 말한 게 잡채밥이야. 실리콘 씹어먹는 게 더 맛있겠던데.
다른 건가? 그 안에 그 된장국이랑 봉투 진짜 여러 개 들어가지고 밑에 발열팩 있고 거기 넣어가지고 해먹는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또 다른 잡채밥 있어. 나 그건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물 부어 먹는 거. 이거 내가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이건데 여기다 물 부어서 발열팩도 밖에 또 있어. 발열팩 넣는 팩이. 발열팩이 없다고? 뭐지? 난 그냥, 그냥 싸지였나? 아무튼 저 군대에서 먹은 거 아닙니다. 밖에서 먹었어요. 저는 전투식량 먹어본 게 훈련소 가서는 전투식량 안 주던데 훈련 갔을 때 맞아요. 훈련 갔을 때 전 특기가 없으니까 아무거나 해서 주더라고. 그래서 뭐 팔십일 밀리미터 포 해가지고 산에 올라가라고 해가지고 산에 올라가니까 조교들이 전투식량 꺼내가지고 주던데, 아, 선배님 이거 맛없으니까 대충 드시는 척만 하시고 저희가 맛있는 거 싸왔으니까 이거 드십시오 이래가지고 <laughs> 뭔가 이것저것 간식 꺼내가지고 <laughs> 나눠주고 그러더라고. 아, 되게 고마웠어요. 엄청 고마웠어요 진짜.
포다리나 포판 메고 간 거, 아, 포, 포, 포대 메고 왔어요. 그거. 튜브 같이 돼 있는 거 있잖아. 그거 두 명이서 이렇게 메고 한 명 이게 포판 등에 이렇게 끈으로 해가지고 짊어지고. 예, 예비군인데 그렇게 하- 시키던데? 그거 들고 산 올라갔어요 진짜. 그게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이 넘었죠. <laughs> 십 년, 십 년.
난 저 동결건조밥 되게 좋아하는데 말만 꺼내면 다들 날 이상한 눈으로 보더라.
그리고 뭐 저도 그냥 발열팩이 없는 것도 전 좋아하긴 합니다. 그냥 재밌어서. 그리고 오 이거 신기하네, 밥 되네 이러면서 막 신기해서 그냥 먹다 보면 먹을만 하네 하면서 먹는데. 어. <laughs> 재밌는데. 끓는 물 넣으면 맛있는데 다들 끓는 물을 못 넣어봐서 이게 그런 거지. 맞아요. 그 싸제 경험한 사람이랑 실전 경험한 사람이랑 다를 수밖에 없는 거지. 어, 역겨울 것 같긴 해. 안 뜨겁고 이러니까. 난 항상 김 팔팔 나오고 뜨거울 때 먹었거든.
군대 부식은 버니언이 제일 호불호 큰 듯.
그냥 그 이름이 좀 이상해서 그렇지 그냥 포카리 같던데. 그냥 앞에 뭔가 양파 음료 이러니까 뭔가 충격적이긴 한데 맛은 그냥 뭐 딱히 이상할 게 없는 포카리 같은 그런 맛이던데. 그 약간 자양강장제 그런 맛 있잖아. 어. 근데 훈련소 가서 제일 맛있던 거 이거였어요. 이거 진짜 먹고 기절할 뻔했어요. 존나 맛있어가지고. 와플 아이스크림 이렇게 밥 먹고 나서 주던데 진짜 먹다가 기절할 뻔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이 파삭파삭하고 아이스크림 뭔가 좀 이상한 거 많이 줬거든요. 뭔가 브라보콘인데 그 우유 맛 안 나고 이상한 새그러운 맛 나는 브라보콘 같은 거 주고 막 이랬는데 와플은 그냥 그 밖에서 파는 거 주더라고. 자, 그러면 오늘은 간단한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어디 갔어요, 이 새끼는 거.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